소리를 귀로 듣는다. 이건 참으로 신비한 일입니다. 단지 어떤 소리가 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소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귀로만 듣고도 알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의 소리인지, 어떤 상황에서 나는 소리인지, 그 소리가 노래인지 외침인지 분노인지 싸움인지 경고인지 부탁인지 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담겨있는 생각과 감정까지도 읽을 수 있다는 것, 그건 참으로 신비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를 주셨는데 이 귀가 얼마나 예민한지 모든 것을 귀를 통하여 알아들을 수 있는 건 참으로 신비한 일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귀를 가졌다는 건 그래서 참 영광스러운 일인데요. 사람들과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이 귀를 가진 게 영광스러운 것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사실에서 빛을 발합니다. 어떻게 피조물의 귀가 창조주의 음성을 듣는가? 그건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는데 우리의 귀가 그것을 듣고 헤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감정을 읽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다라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을 수 있다라는 아주 귀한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항상 열려 있다라는 것은 그저 잘 듣는 수준에서 넘어 이 세상을 아주 지혜롭게 성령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귀가 있어 하나님의 음성뿐만 아니라 모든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다. 이것은 참으로 복되다라고 하겠습니다. 귀가 없는 사람이 없지요. 귀가 없는 생물도 없습니다. 귀가 혹시 약하면 다른 기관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알아듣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귀는 하나님을 향해서도 늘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런 방식으로 이해하고 또한 하나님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다라는 건 단지 하나님과 교제한다, 의사소통한다는 차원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생사를 가름할 만한 그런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다. 이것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눈다라는 의미가 되지만 바꾸어 이야기하면 생사를 가름할 만한 아주 복된 말씀을 듣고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다라는 놀라운 비밀을 나타내어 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들을 귀 있는 자는 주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들어야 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반응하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정말 죽고 사는 문제와 같은 아주 중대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는 말씀 속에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왜 이런 일들이 생길까요? 십이 절에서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의 귀는 막혀 있고 어떤 사람의 귀는 하나님을 향해서 뚫려 있습니다. 막혀 있는 사람의 귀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 거기에 합당한 회개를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평소에 무엇을 즐겨 듣는지, 누구의 말을 귀 기울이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라는 하나님의 경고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평소에 그들이 귀 기울여 듣는 대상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신지, 평소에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즐거워하며 생명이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중시하거나 사람의 말들에 귀를 빼앗기거나 세상의 즐거움에 자신의 소리를 집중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의 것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다시 말해서 우상을 섬기며 우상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상에게 귀가 있으나 듣지 못하는 것처럼 그가 눈이 있으나 보지 못하고 손과 발이 있으나 아무런 행위를 할 수 없는 것처럼 평소에 우상의 말과 그들의 삶에 마음을 빼앗겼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온전히 반응하지 못하는 자가 될 것이다. 우상을 섬기느라 우상과 같은 처지에 빠져 결국은 심판당하고 말 그런 삶이 되었다라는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경고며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들을 귀가 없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집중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으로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말들, 수많은 생각들이 오고 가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반드시 들어야 될 말씀과 듣지 말아야 될 말씀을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생과 사를 가름할 만한 매우 중요한 말씀이기에 그 말씀을 놓치는 귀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귀로 들었다라는 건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돌이켜 죄사함을 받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부족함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귀를 가진 것, 그것은 참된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귀를 가졌다, 말씀을 들을 귀를 가졌다라는 것은 단지 나의 귀를, 두 귀를 즐겁게 하는 소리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지적인 유희로 즐거움으로만 듣고 아, 이런 말씀이 있구나 라고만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에 합당하게 반드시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믿음을 따라 우리의 잘못되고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보충하고 채우고 바꾸어 나아가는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들을 귀를 가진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러한 귀를 가졌다라는 건 비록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는 매우 쓰게 들릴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의 양약과 같아서 우리의 영혼을 심히 잘되게 하는 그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들을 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참으로 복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면서 우리의 귀를 활짝 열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많은 예배의 행위가 귀를 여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 알고 계시지요. 우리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와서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것, 그것만큼 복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모든 말씀을 통하여 그것이 쓴소리이든 단소리이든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회개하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할 때 우리의 영혼이 참으로 복되고 즐거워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귀가 활짝 열리도록 다시금 기도했으면 합니다. 우리의 귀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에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상에게 절대 빼앗기지 않도록, 사람에게 우리의 귀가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면서 말씀 듣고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하루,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